ตอนนี้อยู่ที่ King Power มหานคร ตอนกลางคืนนะเนี่ย ชั้นเจ็ดสิบสี่มันจะเป็นอย่างนี้ ดูจง
아, 이거 이제 이 방콕 시내를 그림으로 그린 건데요.
이거 뭐예요?
자, 이제 여기 보이는 그림은 방콕 시내를 이제 그림판으로 이제 축소해 놓은 건데 실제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건물이 없고 다 축소판이어서 모든 건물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음, 음, 음. 이거 어디예요?
이거는 저기 앞에 보이는 저기 까맣게 <laughs> 음영 부분은 짜오프라야강이어서 물이 밤이어서 검은색으로 보이고 있는 거예요.
아. 음, 근데 차파야캉 어딘데?
보세요. 이 건물이 저기 있잖아요.
음.
근데 이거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바로 앞에 있죠. 근데 저희가 강이어서 검은색이어서 물이어서 저렇게 보이는 겁니다. 방?
치로코 어디예요?
노란색 지붕 보시면 있어요.
아, 거기 거기 거기.
어, 지금 저희가 올라온 곳이 첫 번째고 저희가 두 번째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우.
그리고 아이콘 시암도 보여요. 거기.
네, 당연히 물 맞은편에 보이겠죠?
음, 짜파야캉 잘 보여요, 여기서는. <laughs> 이제 올라가요?
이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갑니다. 컨셉 어떤가요? 너무 가볍게 좀 목소리도 좀 멋있게 아까 왔는데
목소리 멋지게 안 해도 돼요. 그냥, 그냥 해도 돼요. 음.
오, 아이폰 띠야.
오, 사람들 이렇게 줄 아이콘 사이암 멋지게 보여요.
자, 이제 올라갑니다.
여기는?
여기는 밥 먹는 사람들. 저희는 그거 밥 아니어서.
음.
여기 식당에서는 여덟 시에 올라오면 음료수 하나 공짜로 주거든요. 꼭 받으세요.
จะลงไป ดู ข้าง ล่าง
เชื่อไหม ว่าเรา จะช่วย ในตัว
มันน่ากลัวหรือเปล่า
ใคร happy ก็ร้องกับเราหน่อยละกันนะ
무서울까요?
โอเคอ่ะดิดินะ just moment อันนี้จะต้องสวมทับรองเท้านะครับการ พื้น ใช่ครับ การพื้นก็จบเป็นรอยครับ This one for lady
อันนี้คือ สวม ทับ รองเท้า
아,
and this one for you ได้ครับ ด้านอ่าด้านในใช้โทรศัพท์กับกล้องไม่ได้นะครับ ต้องถ่ายรูปจากด้านนอก กระเป๋าสัมภาระวางไว้ข้างนอกนะครับ
สวม คือต้องคนคนเข้าไปได้อย่างเดียวใช่ไหม คะ
ใช่ ให้คนข้างนอกถ่ายรูปให้
뭐라고 말씀하세요?
อ๋อ 못 들어가요, 카메라.
아, 카메라 안 돼.
여기서 찍어야 돼요.
네. 아, 한 명씩 찍죠.
네, 한 명씩.
제가 먼저 찍어 드릴게요.
그리고 가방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어, 여기가 이제 스카이 마콘이라는 타워의 맨 위층인데 방콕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고요. 어, 이제 서울 야경 볼 수 있는 그 어떤 곳 있죠? 거기보다 더 넓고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진짜 멋있죠? 좋은 사람이랑 꼭 놀러 오세요.
Couldn't stay away, I couldn't find. I hope you see my face. Never mind, I find someone like you for you.
ชั้นเจ็ดสิบห้า
자, 이제 내려갑니다. 귀가 막막하네요.
귀 막아.
벌써 사십삼 층이에요. 엄청 빠르죠? 말하는 사이에 벌써 삼십 층.
귀 막혀요. <laughs> 안 들려.
เคซุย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아, 여기 사 층이다.
사실 아, 기념품 같은 거 파는 거예요.
기념품 지금도 많은데. 아, 다 이미 다 했는데.
여기 왔는데 느낌이 어떤지.
이렇게 왔는데 진짜 멋있고 한 번쯤 데이트 코스로 와볼 만한 좋은 곳입니다.
응.
다들 한 번씩 꼭 와보세요.
아, 가격이랑 비교하면 가성비 <laughs>
가격은 조금 팽막막이고요.
แพงมากเหรอ
환전 많이 해 오세요.
<laughs>
마하나콘.